안녕하세요. 코딩클라우드 대표 남궁성입니다. 코딩에 대해 많은 생각과 정보를 접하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학생의 입장에서 또는 원장님들 입장에서의 코딩 교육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다년간의 코딩 캠프 노하우를 접목해 만들어진 코딩클라우드 플랫폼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코딩 교육과 관련된 다양한 교재나 교구, 피지컬 컴퓨팅 관련된 하드웨어 보드 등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학생 혼자서 코딩을 학습하기엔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 대비해 코딩 학원들이 생겨나고 있고요. 교육 서비스를 진행 중인데 원장님들 입장에서는 어떤 코딩 교육 업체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코딩클라우드에서 기획하고 만들게 된 코딩클라우드 플랫폼에 대한 학습 방향과 컨셉은 첫 번째, 컴퓨터를 이용해 상상을 현실로 만들게 해주고 싶다. 두 번째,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정도는 학생들이 만들 수 있게 해주고 싶다 였습니다. 마치 저희가 어릴 적 너 한글 몇 화 나와? 내가 너보다 컴퓨터 잘하네 라고 한글 타수가 컴퓨터 활용 능력의 척도였듯이요. 이러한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과연 어떤 방법으로 접근해야 학생들도 또한 원장님들도 어려워할 수 있는 코딩이란 학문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 또한 코딩을 배우면서 창의성과 협동심, 또한 인성, 논리력과 문제 해결력을 통한 컴퓨터 thinking 능력을 키워줄 수 있을까에 대한 초점을 맞춰서 개발된 코딩클라우드만의 블록 코딩과 이에 따른 커리큘럼, 또한 인공지능 IoT 시스템 등의 기능이 포함된 플랫폼이 바로 코딩클라우드의 플랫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말하는 플랫폼이란 코딩 교육에서 기초가 되는 틀이라 할 수 있는데요. 버스나 기차를 타고 내리는 정거장, 서울역 이런 걸 생각하시면 보다 빠른 이해가 될 듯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의 블로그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플랫폼인데, 코딩에서 공동의 학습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본연의 역할도 수행하지만 새로운 아이디어나 서비스 기획을 뜻이 맞는 학생들끼리 또는 원장님들끼리 서비스나 앱, 커리큘럼을 개발하고 공유, 판매를 할 수 있는 모임의 장이자 코딩클라우드 가족 공동의 연구개발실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론 학생의 입장에서 또 때론 원장님들의 입장에서 항상 고민하고 연구하는 코딩클라우드가 되겠습니다.